자, 안녕하십니까? 네, 테오스과학을 맡고 있는 최성욱입니다. 자, 이제 그 삼월 이십이일 날이죠. 삼월 이십이일 날 사회복지직 과학시험이 아, 일단 먼저 치러졌네요. 그렇죠? 네. 어, 풀어보신 분들 있겠죠? 굉장히 쉬웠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이제 한두 개 정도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게끔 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어, 전체적으로 내용이 굉장히 평이하다. 굉장히 평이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국가직 같은 경우는 요거보다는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갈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이 시간에는요, 각 과목별로다가 어떤 문제가 나왔고 어, 어떤 유형으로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제 생명과학 파트입니다. 자, 단백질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됐죠? 자, 이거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이런 건 뭐냐? 우리가 영양소 성질에 관련되는 문제였어요. 그 영양소에 관련되는 여러 가지 기본적인 성질들만 정확하게 외우고 계셨던 분들은 한 십 초 만에 다 풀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뉴클레오타이드로 구성되어 있다 그랬는데 뉴클레오타이드 같은 게 뭡니까? 핵산이죠, 핵산. 이건 핵산이었고요. 핵산 구성하는 거였고 에너지원 사용한다. 그죠? 주 영양소니까 에너지원 사용됩니다. 그람당 사 킬로칼로리였어요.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다. 요거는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왜? 인지질도 있으니까 인지질 자체가, 인지질 자체가 생체막, 세포막 주성분인데 사실은 세포막 자체에 뭐예요? 단백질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실수할 수도 있어요. 호르몬과 항체의 성분이다. 맞는 내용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 몇 번? 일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번. 자, 근데 이 일 번 같은 문제는요, 저희 테오스과학 구급 객관식 문제죠. 객관식 문제 보시면은 거의 비슷한 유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구급, 어, 구급, 테오스 구급 객관식 문제. 아유, 객관식 문제 보시면요, 어, 페이지 백칠십육 쪽이군요. 페이지 백칠십육 쪽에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와 거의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 번씩 풀어보셨던 분들은 굉장히 쉬웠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거의 같은 문제가 나왔다라는 거 하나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이러스에 대한 설명이다 그랬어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우리가 객관식 구급이죠. 음, 객관식. 테오스 객관식 문제입니다. 테오스 객관식 문제집에 보시면요, 페이지 백칠십사 쪽, 페이지 백칠십사 쪽에 몇 번, 육 번 문제를 보시면은 아, 똑같이 거의 비슷해요. 그죠? 바이러스 유형과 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전범위 모강이라고 했습니다. 전범위 모강, 우리가 윌비스에서 이제 강의가 됐던 것들인데요. 전범위 모강, 전범위 모강 또는 우리 벼락치기 어, 특강에 보시면은요, 핵심 유형별 모의고사였습니다. 거기서도 보시게 되면요, 몇 번? 음, 십 회죠. 십 회. 십 회 육 번. 육 번 문제 보시게 되면 거의 비슷한 문제가 나왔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번씩 다뤄봤던 분들은요, 딱 보는 순간 어떻습니까? 굉장히 자신감 생기겠죠.
자, 바이러스에 대한 설명 옳은 것 했습니다. 일 번 세포로 구성되어 있다. 바이러스라는 것은 세포 성질이 갖고 있지 않지요. 뭐예요? 단백질과 핵산으로만 되어 있어요. 그렇죠? 단백질하고 핵산으로만 되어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스스로 물질대사 할 수 있다? 없었어요. 왜? 효소가 없으니까. 그렇죠? 효소를 갖고 있지 않았어요. 효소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얘네들은 활물기생을 한다 했습니다. 활물기생을 한다. 살아있는 숙주 내에서만 유전현상이 나타난다. 살아있는 숙주 내에서만. 그렇죠? 이게 뭐예요? 활물기생 아닙니까? 이거 맞는 내용이고요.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은 항생제로 치료한다 그랬어요. 자, 바이러스가 우리가 병원체는 병원체인데 바이러스는 어디서? 음, 이거는 백신을 가지고 우리가 치료를 하는 것이고, 항생제다 그러면 뭐였습니까? 이거는 세균이죠, 세균. 세균이 바로 항생제로 치료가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생물 파트 같은 경우는요, 일 번이든 이 번이든 굉장히 난이도가 쉬운 편이에요. 그렇죠? 난이도가 쉽습니다. 어느 정도 간단하게 외우기만 하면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